안녕. 오랜만입니다. 맞아, 선셋. 선셋 때 회승이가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여기 싱가포르에서는 선셋 안무 같은 게 약간 내가 모르는 모종의 이유로 살짝 문제가 될 수 있는 건가 싶어가지고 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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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냥 쳤는데 이게 다 회승이의 계략이었던 거죠. 뭔가 하면 안 되는 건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전달을 못 받았구나 싶어서 알겠어 하고 기타를 쳤는데 아니었던 거죠. 그럼 말 나온 김에 선셋을 쳐볼까요?
그대 그리 아름답까요? 내가 이렇게 될 줄은 나도 몰랐죠. 깊은 밤하늘에 그대와 함께.